감독하고 선수하고 불화가 있을 게 뭐가 있어요?
너 한 발만 쏴도 은메달이야.
교육청에서 불시감사 나왔습니다.
할 말이 있는데.
상처가 커서 마취하고 봉합해야 됩니다.
온몸에 안 아픈 데가 없을 거야.
그렇지만 지금을 버텨내면 지금 이 순간이 우리의 하이라이트가 될 거다.
안녕하세요, 드라마Talk입니다. SBS 금토드라마 트라이 11화 재밌게 보셨나요? 진짜 이 드라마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작품은 분명 럭비 드라마이긴 하지만 럭비 경기보다도 사람의 이야기를 더 진하게 다루고 있는데요. 럭비라는 스포츠를 하는 사람의 다양한 상황들을 보여주면서 오늘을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큰 도전과 감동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인생을 하나의 스포츠 경기로 생각해 본다면 경기할 때 팀원들이 하나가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경기할 때 누군가는 팀을 위해 희생할 수도 있어야 하며, 경기할 때 모두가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함께 최선을 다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이 작품은 그러한 모든 것들을 다양한 상황을 통해서 보여주었고, 분명 드라마이지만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들로 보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가슴을 뛰게 하였습니다. 감독 없이 기적처럼 결승전까지 올라온 한양체고. 그런데 주가람이 선수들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진짜 결승전에 나타나서 많은 사람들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죠. 그리고 마지막 경기를 끝내기 위해서 감독의 자리에 섰습니다. 진짜 처음 그가 한양체고로 돌아왔을 때는 온갖 비난과 조롱이 난무했는데 마지막 결승전에 올라온 한양체고 럭비부의 모습을 통하여 깊이 반성하고 다시는 자신과 같이 잘못된 럭비는 하게 하지 않을 것이라는 그의 다짐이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게 이 드라마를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이라니 너무 아쉽습니다. 자, 이제 트라이 12화 마지막 회 예고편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경기는 경기고 아직 해결해야 하는 게 남아있잖아요. 바로 전낙균 사격부 감독과 성종만 교감의 심판이 있어야 하죠. 예고편의 시작은 전낙균이 감독하고 선수하고 불화가 있을 게 뭐가 있어 하면서 누군가에게 해명을 하는 것 같은데요. 다음 장면을 보면 많은 기자들이 있는 자리에서 전낙균 감독이 서우진에게 친한 척을 한 것 같지만 서우진은 완전히 전낙균을 쌩 까고 그냥 가는 것 같죠. 그걸 뒤에서 베이지 코치가 슬쩍 보는 게 너무 웃깁니다. 아마도 그 이후에 따로 서우진을 불러서 네가 내 그늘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아? 하면서 또다시 협박을 시전하는데요. 진짜 마지막까지 더러운 빌런 역할을 너무 잘해주는 전낙균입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을 보면 양승희 보건쌤이 전국체전에 선수로 뛰는 베이지에게 한 발만 쏴도 은메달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걸 듣고 자리에서 멈추는 베이지를 볼 수 있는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지는 은메달까지 받을 수 있는 상황에 온 것 같죠. 추측컨대 앞에 사람들의 성적이 좋지 않아서 이지가 한 발만 쏴도 은메달을 받을 정도의 상황이 되었다든지, 아니면 뭔가 사격부 내에서 비리가 드러나면서 앞에 사람들이 실격이 돼서 그에 따라 이지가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간 것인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이지에겐 기회가 왔죠. 그런데 그의 표정을 보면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이 경기를 포기하고자 하는 것 같은데요. 그 말은 한양체고 내에, 그러니까 같이 선수로 나온 학생들 사이에서 뭔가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닐까 싶은데요. 암튼 처음부터 끝까지 이지는 굉장히 골아픈 캐릭터입니다. 뭐 하나 제대로 편하게 풀리는 것이 없어요. 그리고 다음 장면에는 완전 대박입니다. 교육청에서 한양체고를 불시 감사하겠다고 나왔는데요. 우선 이 사진을 보면 전국 대회가 끝난 이후로 보이죠. 한양체고가 역대 최고 성적을 내었다고 플랜카드까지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강종효 교장 선생님이 빠진 자리에 성종만 교감이 교장이 되어서 처음으로 이룬 성과니까 아마도 이 자리는 굉장히 자축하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좋은 분위기 속에서 갑자기 감사가 왔고 성종만은 굉장히 불쾌한 표정으로 어디서 내려온 지시입니까? 라고 묻는데요. 놀랍게도 성종만의 가장 든든한 백이 되어줘야 할 설현이 아버지 나규원 부교육감이 나와가지고 이 감사를 추진한 것입니다. 이게 완전 나쁜 놈들의 자멸을 의미하는 장면이겠죠. 가장 비겁했던 나규원은 성종만과 전낙균을 이용해서 자신의 딸 설현이를 어떻게든 밀어 올리려고 했는데 이걸 결국 설현이가 알게 되었고, 제일 반칙을 안 할 수 있는 사격을 좋아했던 설현이는 뒤에서 아빠 나규원이 반칙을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싫어했고 그 사실에 대해서 굉장히 부끄러워했거든요. 거기에 대한 충격이 좀 컸을까요? 아니면 제대로 일 처리를 하지 못한 성종만과 전낙균에 대한 아주 강력한 보복일까요? 뭐 어찌되었든 사실 이렇게 가면 나규원 역시도 썩 좋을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닐 텐데 마지막 12화에서 나쁜 놈들의 자폭 무대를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마도 앞서 이지와 흥남이, 승희와 석봉이가 함께 고민했던 성종만과 전낙균 날리기 프로젝트가 함께 맞물리면서 이 상황을 만들어낸 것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어쨌든 드디어 제대로 한양체고 쓰레기 청소하는 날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 장면을 보면 결국 주가람은 한양체고 럭비부 감독에서 내려오고 자신의 오랜 동료에게 자신의 기적인 한양체고 럭비부 아이들을 맡기는 것으로 보이죠. 정말 아름다운 인수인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을 보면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의 바람인 성준이와 우진이의 러브라인이 뭔가 이어질 것 같은 달달한 장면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선남선녀를 볼 수 있다는 게 참 그냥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아마도 성준이가 우진이에게 제대로 고백할 것 같은데요. 성준이의 이 대사, 네가 허락해줘야 돼, 뭐 이건 네가 마음의 문을 열어줘야 한다는 뭐 그런 게 아닐까요? 암튼 마지막 화에서는 두 사람의 상큼한 모습도 좀 봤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다음 장면은 대상고와의 결승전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2학년 형식이가 굉장히 큰 부상을 당한 것으로 보이죠. 경기장 안에 있는 의사는 상처가 커서 마취하고 봉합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래서 부상에 항상 민감한 주가람은 후반전에는 6명이 뛰자고 하자 형식이가 굉장히 큰 소리로 감독님 하면서 절규를 하고 있죠. 그냥 딱 봐도 진짜 큰 부상처럼 보이는데, 그런데 이 장면만 봐도요, 한양 최고 럭비부 아이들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 경기에 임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리는 다 풀렸고 온몸에 안 아픈 곳이 없는 상황. 사실 럭비라는 스포츠 자체가 굉장히 몸을 심하게 쓰는 운동인데 진짜 안 다치고 부상이 없는 게 이상할 만큼 뛰고 부딪히고 넘어뜨리고 넘어지는 경기인데요. 그런데 다음 장면들을 보면 부상이 심한데도 머리에 붕대를 감고 나와서 함께 뛰고 있는 형식이를 볼 수 있죠. 주가람은 만년 꼴찌였던 한양체고가 결승전까지 올라온 것도 놀랍지만 진짜 마지막 전국체전 우승이라는 바로 그 문턱에 서 있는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죠. 지금을 버텨내면 지금 이 순간이 우리의 하이라이트가 될 거다. 그러면서 다시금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하는 한양체고의 화이팅을 외치면서 예고편이 끝이 납니다. SBS 금토드라마 트라이의 마지막 화는 당연히 한양 최고의 전국체전 우승이라는 진짜 기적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고요. 모두가 안 된다고 했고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고 모두가 포기했던 한양 최고 럭비부가 다시 한번 놀라운 부흥을 이루면서 드라마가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드라마 트라이 최종 리뷰를 할 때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결국 인생은 실컷 부딪혀보고 박살도 나고 깨져보면서 그렇게 성장하고 발전해서 이후에는 더 단단해지고 더 강력해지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강해진 나는 어떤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세상의 그 어떤 풍파 속에서도 강인하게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이 작품 트라이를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트라이 11화 예고편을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드라마Talk이었습니다.